우리에게 새 생명 주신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크신 이름을 높이며 찬양합니다. 우리의 첫 행동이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기도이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위에 기도로 짓는 성전 되기 원하며 몸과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에 주께 하듯 기쁨으로 섬기며 우리의 입을 열어 잃어버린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가정과 다음 세대를 기도와 말씀으로 세우게 하시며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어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잘 넘어지는 죄인입니다. 주님의 긍휼을 구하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잘못을 알면서도 변명하고 회개하지 못하는 마음과 중단된 기도 생활, 인색해진 감사의 생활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가 다시 창궐하고 긴 장마와 폭우, 태풍이 이 나라를 두렵게 합니다. 집중호우로 수해를 당한 교회와 국민들을 위로해 주옵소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신앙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역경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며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정치, 경제, 안보, 혼란한 교육, 꼬일 대로 꼬인 부동산 대책, 창조 질서를 대적하는 동성애와 차별금지 악법, 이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시어 막아주시고 고쳐주시고 악으로 달리지 않게 멈춰주시고 살려주옵소서. 대통령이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 보릿고개를 경험하는 교우들의 사업장을 지켜주옵소서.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게 교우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이 나라와 우리 민족의 생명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환난을 잘 통과하여 반전의 축복을 누리는 민족 되게 하옵소서. 방역하는 의료진과 공무원들 안전하게 보호해 주옵소서. 임마누엘 하나님, 이 땅 곳곳마다 세워진 교회들을 밤낮으로 지켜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열방을 품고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10번째 개척하는 이번 교회를 축복해 주옵소서. 허황된 교리에 빠졌다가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을 구하는 사역에 능력을 주옵소서. 많은 위험 부담에도 불구하고 가정과 교회를 갉아먹는 이단의 마수에서 영혼을 지키자는 일념으로 귀하게 쓰임받으시는 김영희 목사님의 사랑의 수고가 미혹된 많은 영혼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선교사님들 영육 강건하게 지켜주옵소서.
교육부 여름 온라인 캠프에 수고하신 목사님과 전도사님, 교사들의 귀한 섬김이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의 성품으로 꿈과 비전을 품는 축복의 기회가 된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강한 손과 펴신 팔로 붙드시며 생명사계 속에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옵소서. 선포하시는 말씀이 살아 역사하여 상한 심령을 삼해 주시고 삶의 방향이 희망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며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이 소망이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